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벌써 금요일이 됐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진정한 또 언약 속으로 들어갔으면 합니다. 오월 첫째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참으로 믿음과 기도에 정말 꽃이 피는 참다운 응답이 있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백오십일 장 같이 부르시겠습니다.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나 위해 그 보혈 흘렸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늘 십자가 못 박힘은 속죄함 아닌가. 그 긍휼함과 큰 은혜 말할 수 없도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늘 울어도 그 큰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나 주님께 못 바쳐서 주의 일 힘쓰리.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어, 신약성경 마가복음 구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는 죽기 전에 하나님 나라가 권능으로 임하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하시니라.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옷이 광채가 나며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매우 휘어졌더라. 이에 엘리야가 모세와 함께 그들에게 나타나 예수와 더불어 말하거늘 베드로가 예수께 고하되 랍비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니 이는 그들이 몹시 무서워함으로 그가 무슨 말을 할지 알, 알지 못함이더라. 마치 마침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는지라. 문득 둘러보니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와 자기들 뿐이었더라. 아멘. 오늘 변화산이라는 말씀을 가지고 오늘 이, 이 일들을 통해서 말씀을 우리가 같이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 절 말씀이 되게 의미심장합니다. 그들이 예수님 앞에서 실제로 있을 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그 하나님 나라가 권능으로 임하는 것을 볼 자도 있느니라. 이것이 사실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 참다운 응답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사실 마태복음 팔 장이, 마가복음 팔 장이 어떤 내용이냐면요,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하는 마태복음 십육 장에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십칠 장에 있는 내용이 오늘 마가복음 구 장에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시간적으로 같이 연결되는 게 확실합니다.
이 성경이 어떨 때는 시간적인 순서가 아니, 아니, 아닌데 먼저 쓴 그런 어떤 몇 가지 사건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분명히 시간적인 순서대로 쓰여지는 거 확실합니다. 어, 그래서요, 예수님께서 당신이 그리스도이심을 진짜 말하셨습니다. 그리고 난 후에 제자들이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면, 기다리던 메시아라면 우리가 그토록 기도하고 그토록 응답을 원했던 이스라엘 나라의 회복, 로마에게서 속국된 거 빼앗기고 빼앗겼던 그 나라, 그것이 다시 회복되는 것이 이제 속히 왔구나, 응답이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런 일들을 보시고 그때 뭐라고 했냐면, 사람들이 나의 십자가를 지고 가지 않으면은 실제로 잘 모른다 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 이후에 예수님께서 다시 말씀하십니다. 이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오는 자, 그리스도를 정말 아는 자들이 이들 중에 하나님 나라가 회복되는 자가 있을 것이다. 응답을 보는 자들이 있을 것이다 그랬습니다. 사람들이 십자가 지는 거는 다 잊어버리고 그리스도 메시아가 왔다는 것 때문에 이제 자기 응답을 연결시켜 생각합니다. 우리도 현장에서 마찬가지죠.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응답이 들어오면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해답이 오면은, 그러면 바로 내 삶의 문제가 바로 해결되는 것처럼 엄청나게 기대를 합니다. 물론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문제의 해결이십니다. 그리고 실제로 마귀가 눌렀던 경제 문제를 해결하시고, 마귀가 눌렀던 질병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마귀가 눌러놨던 정말 우리 집안에 보이지 않는 영적 흐름들, 가문의 흐름들 해결하시고, 실제로 영적 문제, 정신 문제를 해결하십니다. 그래서 그 응답이 쳐다보이지요. 대부분의 성도가 응답을 바랍니다. 그런데 그 응답이 대부분 가짜 응답으로 많이 경험합니다. 왜냐하면 예수의 메시아인 그 거기서 나오는 참다운 응답이 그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응답을 주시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진짜 응답을 주기를 원하십니다. 그냥 메시아로 생각하는 이런 자기 이스라엘 나라 회복의 그런 응답이 아니라 문제, 고통, 갈등을 통해서라도 진정한 응답을 주시길 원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변화산으로 데려가셨던 겁니다. 진짜 궁극적인 응답이 무엇이냐? 최고의 응답을 줄 것인데 그 최고의 응답을 향해서 지금 내가 기다려야 될 응답이 무엇인가? 그걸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우리가 이것 통해서 최고의 응답을 봐야겠습니다. 최고의 응답이 무엇입니까? 첫 번째, 과거에 주신 언약을 회복하는 겁니다. 최고의 응답은 언약을 회복시키는 겁니다. 언약 통한 응답을 하나님께서 주시길 원하십니다. 최고의 응답의 그 회복이 무엇입니까? 언약의 회복이 무엇입니까? 흑암이 도망가는 권세를 회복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산에 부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산에 부르셨습니다. 이삭을 산에 부르셨습니다. 영적 서밋이라서 그렇죠. 중요한 언약을 그래서 거기서 주셨습니다. 그런 것처럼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을 산으로 부르십니다. 영적 서밋으로 부르십니다. 모세처럼 부르십니다. 왜요? 언약을 주시려고 하십니다. 모세에게, 아브라함에게 일삼팔의 언약 준, 준 것처럼 제자들에게도 동일한 일삼팔의 응답을, 그 언약을 주시려고 합니다. 우리 아시죠? 그 사도행전 일 장 삼 절 팔 절 다시 이야기하시려잖아요. 그래서 그 언약을 회복하라고, 선진들이 붙잡은 그 언약을 회복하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오늘 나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르셨다면, 여러분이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셨다면, 오늘 예배의 자리에 나오셨다면, 기도의 자리에 나오셨다면 그곳이 바로 기도의 산이며 예배의 산입니다. 그곳에서 언약을 회복해야겠습니다. 흑암은 지금도 인간을 영적 문제를 통해서 멸망의 길로 들어가게 하려 합니다. 언약을 회복할 때만이 그 모든 흑암이 무너집니다. 모세가 그 산에서 언약을 회복할 때, 즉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에 있는 희생제사를 드리고 가야겠다라는 말씀을 듣는 순간 모세에게 있는 모든 과거의 팔십 년의 모든 영적 문제가 끝이 났습니다. 도망가기 시작했습니다. 아브라함이 언약을 붙잡는 순간 모든 가문에 있는 우상숭배 통해 내려오던 영적 문제가 완전히 다 무너졌습니다. 야곱이 산에서, 베델에서, 베델도 사실 산입니다. 그 언덕 위거든요. 언약을 붙잡는 순간 이때까지 붙잡던 모든 인본주의 통해 생기는 가문의 흐름들이 완전히 꺾여졌습니다. 그렇습니다. 모든 흑암이 언약 붙잡는 순간 무너집니다. 그것을 언약을 회복한다라고 합니다. 이것을 우리가 정말 회복해야겠습니다. 이것이 사실은 변화산에서 보여주는 겁니다. 두 번째, 이 언약이 산에서 부르실 때 예수님께서 완전히 흰 모습으로 쉽게 그것이 영광의 상태입니다. 영광 중에 영광, 빛 중에 빛. 이것이 사실 오늘 그 보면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매우 희어졌더라고 했거든요. 너무너무나 광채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보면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했지요. 이것이 영광이 사실은 무슨 영광이냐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막에 성소에 내려오실 때, 성전이나 성막인 성소에 내려오실 때 그때 나타난 빛입니다. 어느 누구도 그 빛을 형용할 수가 없는 그 빛입니다.
그 빛으로 예수님께서 지금 변화하십니다. 원래 예수님께서 빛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원래 진짜 모든 지식, 모든 능력, 모든 사랑, 모든 인내, 모든 권세들, 모든 정사의 힘을 다 가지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 안에 그 모든 것들을 실제로 다 보면 빛이라고 표현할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왜 자꾸 빛을 이야기하느냐? 어, 사실 예수님 빛이라고 말하는 것이 제일 사실 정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어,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색깔을, 모든 그 빛의 색깔을 합치면 어떤 색깔이 나오는지 아십니까? 그냥 다이아몬드처럼 밝은 빛 색깔이 나옵니다. 크레파스 가지고 아니면 북 가지고 사실은 빨간색, 노란색, 초록색, 그 다음에 모든 거 다 합쳐서 그리면 어떤 색깔이 나오지요? 검은색이 나옵니다. 계속 그림 그려서 검은색이 나옵니다. 그런데요, 너무 신기하게 빨간 빛, 파란 빛, 노란 빛, 뭐 주홍빛, 모든 라이트, 그 빛 색깔 있죠. 빛 색깔을 한꺼번에 다 쪼아가 한 곳에 모으잖아요. 여러분, 그러면은 여러분께서 옛날에 우리 돋보기 같은 거 해보신 적 있죠. 빛이 한 곳에 완전히 모인 같은 그 색깔이 됩니다. 그것, 쉽게 말하면 그것을 뭐 희, 희다라고 말할 수, 희다라고 말한 것도 좀 이상하고, 하여튼 그 빛 같은 광채 같은 그 색깔이 납니다. 그게 사실은 모든 빛입니다. 그게 사실은 예수님의 빛입니다. 예수님의 사랑도요, 예수님의 지식도, 권세도, 능력도 예수님 다 모였으니까 사랑이나 이런 모든 것이 빛이라고 표현될 수밖에 없어요. 모든 걸 다 합치면은 그 안에 있는 에너지가 빛 같아요. 우리가 우리의 눈으로 우리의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그 육감, 오감 있지요. 오감, 육감까지 합쳐서 다 합쳐서 쳐다보면 빛밖에는 느껴질 수 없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그 모습을 지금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 변화산의 모습에서 엘리야도 이 예수님의 이 참다운 예수님의 성품과 능력과 지성과 그리고 능력에 비하면은 비교할 수 없기 때문에 엘리야도 사라지고, 모세도 예수님의 진짜 참다운 빛 앞에, 예수님의 참다운 이 모습 앞에, 이 빛 앞에 사라질 수밖에 없죠. 비교가 안 되니까요. 오직 그리스도만 남았습니다. 이 사단이 오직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라는 이 이름에 두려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그리스도가 지금 어디 계십니까? 우리 안에 계십니다. 오늘 성취되는 언약을 붙잡아야겠습니다. 그러면 흑암이 도망가는 정도가 아니고 언약을 붙잡고 흑암이 도망가고요. 오늘 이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시도록 하면은 내가 오늘 성취되는 언약을 붙잡으면 언약이 실제로 역사되게 하면, 성취되게 만들면은 흑암이 결박됩니다. 흑암 권세가 결박됩니다.
오늘도 성취되는 이 언약을 붙잡아서 흑암을, 사단을 여러분 현장에 완전히 결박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나라가 권능으로 임할 때 하나님께서는 역사하기 때문에, 이 빛이 임하기 때문에 반드시 무릎을 꿇습니다. 모세도 무릎을 꿇는, 모세 앞에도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는데 그리스도 앞에, 이 참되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죠. 그리스도께서 이미 완성된 힘과 능력으로, 완성된 미션으로 지금 우리와 같이 계십니다. 자, 결론을 맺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서 흑암은 도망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 말씀 앞에서 언약을 정확하게 붙잡으면 흑암이 결박됩니다. 그리고 흑암이, 흑암이 결박되는 정도가 아니고 언약이 성취되도록 만들면 흑암은, 흑암은 완전히 떠나가게 됩니다. 사단이 발 앞에서 무릎 꿇는 역사를 반드시 보게 될 것입니다. 로마서 십육 장 이십 절에 보면 그 바울이 고백하지요. 흑암이 반드시 무릎을 꿇을 것이라고. 왜냐하면 그리스도 이름이 성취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이 언약을 붙잡고 언약이 성취되는 축복을, 흑암이 도망가고 흑암 권세가 결박되는 축복을 꼭 누리시기 바랍니다. 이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에게 빛으로 지금 같이 와 계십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일 분 일 초도 떠나지 않고 빛으로 역사하십니다. 오늘 기도 제목 드리겠습니다. 오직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고 가는 곳마다 흑암이 완전히 무너지고 결박되며 발 앞에 무릎 꿇는 역사를 보게 하옵소서. 우리 기도 제목이 사실 우리 그 여러분 그 파워포인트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그 기도 가지고 꼭 기도하시고 승리하시고, 특별히 우리 강혜숙 권사님 놓고 계속 기도 부탁드립니다. 점점점 힘이 회복되고 있습니다만 우리 성도들이 모두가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성령으로 역사하도록 같이 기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께서 기도하셨던 모든 분들 하나님께서 실제로 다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여러분 기도의 능력이 엄청납니다. 여러분이 치료하시는 그 기도의 그 능력을 일부러 아끼지 마시고 오늘도 그 기도의 능력을 쓰시면서 모든 우리 성도들이 회복되도록, 특별히 우리 강혜숙 권사님 회복 주시도록, 모든 성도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능력을 더하시도록 꼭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전능하신 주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흑암의 세력이 완전히 결박되는 참다운 은혜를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언약을 붙잡고 언약을 회복하여 정말 흑암이 완전히 도망가게 하시고, 그리고 언약이 성취되는 그 그리스도의 빛이 내 안에 임하는 것을 체험하고 누리도록 하셔서 흑암이 완전히 권세가 결박되어 하나님께 주시는 말씀의 응답이 이루어지는, 언약이 이루어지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응답보다 언약을 누리는 참다운 축복의 하루가 되도록 주님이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강혜숙 권사님에게 오늘도 동일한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게 하셔서 흑암이 병마가 완전히 무너지는 역사를 허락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진정한 언약의 힘으로 또 미래까지 살리는 진정한 능력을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오늘도 주시는 강건한 힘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 코비드 나인틴 이 시기를 통해서 미래에 주실 하나님의 응답들을 보는 진정한 영적 싸움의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응답하시고 인도하실 것을 믿고 감사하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